지금 세일 중입니다. 비싸게 구매하지 마세요. 가성비 매니아가 알려드릴게요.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. 가성비는 제가 책임져 드릴게요. 최대 할인율은 물론 가성비와 가심비를 해결해드려요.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이 기회를 잡고 싶으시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오 위입니다. 소화가 잘 되는 우유 오리지널 사십팔 팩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사십일 퍼센트 할인이 적용되어 부담없이 득템할 기회입니다. 속 편안한 우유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소화가 잘 되는 우유 오리지널 백구십 밀리리터 칠십이 개. 부드럽고 편안하게 소화되는 우유를 넉넉하게 즐기세요. 건강한 하루를 위한 선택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소화 걱정 없이 즐기는 우유. 소화가 잘 되는 우유 오리지널 스물네 개 묶음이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준비되었어요. 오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하게 우유를 즐겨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덴마크 소화가 잘 되는 우유 이 점 삼 엘 이 개. 부드러운 소화, 넉넉한 용량으로 온 가족 건강을 챙기세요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만 삼천오백사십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서울우유 속편한 저지방 우유 플러스 마흔여덟 개. 소화 걱정 없이 부드럽게 즐기세요. 건강한 우유를 이만 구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.